없어진 운행 계통 경원선 용산 왕십리 성북 천구백칠십팔 년 십이월 구일부터 경원지선 용산역 청량리역이 복선 전철화된 이후 경원선 용산 왕십리 성북 사이를 운행하는 계통이었다. 일부 열차는 용산 왕십리 지상 청량리만 운행하기도 하였다. 창동에서 출발하여 성북과 왕십리를 거쳐 용산까지 운행하는 열차도 있었으나 창동역 출발 열차만 있었고, 공휴일이 아닌 월 물결표 토요일에 한해 아침 일 회씩만 운행하였다. 이 운행 계통은 이천오 년 십이월 십육일에 중앙선 회기 물결표 덕소 구간의 수도권 전철이 개통되면서 일 호선의 운행 계통에서 분리되었다. 이는 현재의 수도권 전철 경의중앙선이다. 안산역 착발 천구백팔십팔 년에 안산선의 개통으로 서울 지하철 일 호선 청량리역에서 용산역, 금정역을 경유하여 안산선으로 직결하는 운행 계통이었다. 천구백구십사 년 서울 지하철 사 호선의 과천선과 안산선의 직결 운행으로 운행 구간이 안산 구로나 안산 영등포로 축소되고, 운행 횟수는 이천 년 이후 출근 시간에 하루 삼 회만 운행되었다. 운행 구간은 구로발 안산행이나 안산발 용산행으로 더 축소되었으며, 후자는 용산역 민자역사 착공 이후에 노량진행으로 축소되었다. 그러다가 결국 이천삼 년 사월 삼십일 경부선 수원 물결표 병점 구간 복복선 전철 연장 개통으로 완전히 폐지되었으며, 현재의 안산선은 과천선과 함께 수도권 전철 사 호선의 운행 구간이 되어 더 이상 일 호선이 운행하지 않게 되었다. 소요산 인천 심야급행 이천십 년 십일월 일일 경원선.
경인선 급행열차와는 별개로 창동역에서 인천역까지 평일에 한정하여 운행하는 인천행 심야 급행열차를 일 회 추가하였다. 일반 급행열차와 동일하게 창동역부터 구로역까지는 전역 정차하나 그 이후 동인천역까지 급행열차의 정차역에만 정차한다. 동인천역부터 인천역까지는 완행과 동일하게 운행되며 내선을 사용하는 급행열차와는 달리 완행열차가 사용하는 외선을 이용해 주행한다. 이천십일 년 시월 오일 양주역 출발로 변경되었고, 이천십사 년 팔월 이십사일 소요산역 출발로 변경되었다. 이천십오 년 이월 이십칠일에 마지막 운행을 하여 완행으로 전환되었다. 소요산, 강역정차, 구로 역곡 부천 송내 부평 동암 주안 동인천 인천 소요산역에서 출발하는 열차만 있었다. 영등포 병점 급행 영등포역에서 발차하는 급행으로 광역버스 입석금지 조치에 따라 이천십사 년 팔월 이십오일부터 신설한 급행이다. 십사. 첫차와 막차 시간대에만 운행되었으며 급행 운행으로 단축되는 시간은 약 사십 분 정도이었다. 광명 셔틀에서 운행하던 사량 전동차가 운행하였다. 영등포 수원 구간에서 경부선 새마을호 무궁화호 열차의 선로인 경부일선을 공유하였다. 이천십육 년 십이월 구일 광명 셔틀 증편으로 폐지되었다. 정차역은 다음과 같았다. 영등포 안양 수원 병점 차량 한국철도공사 삼십일만 천호대 전동차, 소요산 인천, 심양, 광운대 신창, 심양, 광운대 서동탄, 심양 구간에서 운행한다.
한국철도공사 천호대 전동차, 용산 동인천 급행, 심양 구간에만 운행한다. 한국철도공사 삼십일만 구천 호대 전동차, 영등포 광명 셔틀, 사량 구간에만 운행한다. 서울메트로 천호대 저항제어 전동차, 양주 인천, 심양, 광운대 서동탄, 심양 구간에만 운행한다. 서울메트로 천호대 브이브이브이에프 전동차, 양주 인천, 심양, 광운대 서동탄, 심양 구간에만 운행한다.